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중요 문법 정리하는 마흔여섯 번째 시간. 자, 빈칸. 내가 승낙해야 될까? 일, 이, 삼 번 중에 정답은? 오늘은 보조해주는 동사, 보를 떼버리면 조동사 복습. 왕초보 아니고요. 중급에 가까운 문제들 쭉 포진돼 있고 확장시켜서 회화에 연결해 볼 거예요. 자, 일 번 문제 금방 나왔던 거 도전해 보세요. 일, 이, 삼 번 중에 내가 승낙해야 할까라고 할 때 정답은 일 번입니다. 어, 이유는 일, 이, 삼 번이 모두 뭐뭐 하다란 뜻이지만 실제 구어체에서는요, 말할 때는 일 번은 완전 느낌이 달라요. 이거는 가벼운 어떤 의무 정도를 확인하는 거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밑을 보실까요? 포인트가 이거예요. 가벼운 의견이나 의무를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이래야 돼? 이래야만 돼가 아니고, 그래서 should I 다음에 동작. 동작은 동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럼 얘를 보는 게, 이걸 외우는 건 의미가 없고요. 이걸 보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Should I? 아, should I 다음에 그냥 동사를 아무거나 써도 되는구나. Should I say? 빨리 하면 Should I say yes? 내가 yes라고 해야 될까? 승낙을 해야 될까가 맞고요. 쌤, have to나 need to도 뭐뭐 해야 한다는 뜻 아닌가요? 근데 이렇게는 안 써요. 왜냐하면 to 다음에는 동사가 바로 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뒤에 I가 왔으니까 둘 다 틀리죠. 뒤에 요건 나오니까 그때 정리하시면 되세요. 자, 다시 한번 정답은 내가 승낙해야 될까? Should I say yes? 확장 일 번. 영작해보세요. 지금 당장 승낙을 해야 해? 내가? 지금 당장이 영어로 right now. 그럼 끝에, 시간 표현 끝에 붙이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should I say yes right now? 이렇게 보시면 딱 맞습니다. Should I say yes right now? 두 번째, 지금 당장 승낙을 해야 해? 아니면 심사숙고해야 할까? 자, 오 초 기니까. 네, 앞에는 똑같죠. Should I say yes? 그렇죠? Right now? 혹은 or 하고 우리가 아는 or. Should I 하고 반복해도 되고 안 반복해도 돼요. Should I sleep on it? 자, 이거 sleep on 많이 해드렸죠? 예. 그래서 on에서 기본 표현도 모바연구에서 잡았고요. 그래서 뭐뭇을 두고 잠을 자다라는 뜻이니까 심사숙고하다라는 표현이에요. Should I say, should I say yes right now or should I sleep on it? 심사숙고해야 할까? 이런 게 회화예요. 이렇게 말하면 되게 길어 보이고 빨리 하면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출발점은 뭐예요? Should I, should I, should I? 여기에서 여러분이 딱 결판을 내셔야 돼요. 이걸 알고 있니 모르고 있니가 포인트. 이번 문제 우리말 삼 초 도전!
어느 문장이 이상해요? 내가 거기에 갈 필요가 있어. 어? 이 문장 맞아. 내가 거기에 가다 필요가 있어. 어, 이거 이상하죠? 어느 부분이 이상한 거예요? 아, 요 부분이 이상하구나. 갈하고 가다. 그래서 이것과 똑같은 느낌을 주는 게 바로 이거예요. I need to 다음에 동작. 네, 요거를 써야 돼요. 그러면 필요성을 강조한다는 뜻이 아까 should하고는 좀 달라요. 하지만 얘는 need 다음에 반드시 to가 와야 돼요. to가 없으면 우리말에 가다 필요가 있어. 이렇게 느낌이 나와요. 그래서 자, 보세요. I need to go there. 나는 need, 필요해. 거기에 가다 필요해가 아니고 갈, 그렇죠. 필요가 있어 라고 해서 이때 to를 쓰는 이유는 갈의 느낌인 거예요. 거기에 갈 필요가 있어. 여기에 to가 없으면 틀린 문장이 되고 뜻은 뭐예요? 가다 필요가 있어처럼 어색한 문장. 쌤, 금방 배웠던 거 should 쓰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should 쓰시면 가벼운 의무예요. I should go there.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 하면 나 거기 가야 되는데 뭐 안 가도 되고 이 정도의 느낌이라면 I need to go there. 거기 어떤 비즈니스나 갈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얘가 더 강한 뜻이 되는 거죠. I need to go there. 확장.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거기에 갈 필요가 있어. 이 문제를 해결하다 어디다 붙일까요? 영어에서는 일단 앞에 문장이 나왔으면 그 뒤에다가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할 때 to 쓰시면 돼요. 여기에 to가 있었듯이 I need 필요하다, 뭘 할 필요가 있었다를 앞에 갈 필요가 있다 할 때 to를 이렇게 쓰듯이 뒤에 그냥 to를 쓰시면 돼요. to 다음엔 동작. 그래서 예, fix가 수정하다, 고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to fix this problem, 이 문제를 수정하기, 고치기 위해서 거기에 갈 필요성이 있어. I need to go there to fix this problem. 어렵지 않습니다. 끊어보시면 쉬워요. 이런 식으로 고, 어, 중고급 회화도 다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올라가시면 돼요. 확장 두 번째 거. 이 문제를 내일까지 해결하려면 거기에 갈 필요가 있어. 당연히 중급 회화죠. 자, 똑같이 쓰시면 돼요. 이거 우리가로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우리가. 그러면 I 대신에 we 쓰시면 돼요. We need to go there. 아까 나왔죠? To fix this problem. 아까 했던 거잖아요. 똑같이 했던 거. To fix this problem. 이게 연결형이고요. 언제까지가 by tomorrow. 그래서 이렇게 by 같은 것들은 뭐 알평문총에서 너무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내일에 맞춰서 그렇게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우리가 거기 갈 필요성이 있어. 그러니까 가자고.
다른 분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 한번 보세요. 알평문총 듣고 계신 이주은 가족께서요. 쌤, 뉘앙스의 문제인 것 같네요. 완료 시제 하면서 더 명확하게 디테일하게 전달하는 거 하면서 강의가 재밌다고 저랑 잘 맞으신다고 얘기하셨고요. 그 다음에 또 보세요. 밑에 예, 진행형은 상황이 전, 아, 상황이 전개되는 거, 뭐 비례 진행일 때는 예, when 뒤에 어, will을 또 쓰면 좀 그러니까 한 번만 쓴다. 이게 상황의 전제가 뭐냐면 어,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중에 그렇죠. 다른 일도 있다. 이런 식의 전제가 있다는 건데 이건 예문 보시면 더 쉬워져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해를 하고 재밌다고 느끼면 아주 여러분 영어 인생을 탄탄하게 만드는 게 바로 문법입니다. 문법은 용어는 필요 없지만 반드시 뼈대는 정리하셔야 되세요. 자, 상담 내용 플러스 제가 이제 어, 이렇게 힘드리는 그러한 내용들도 다른 분들 공부하시는 거 보면 여러분도 참고가 될 테니까. 삼 번 우리말 삼 초 도전. 자, 이미 제가 동그라미 X 해놨어요. 근데 왜 이상한지 한번 보세요. 왜? 나 내일 일찍 일어나야 해 라는 문장과 나 내일 일찍 일어나다 해. 아, 우리 사람 내일 일찍 일어나다 해. <laughs> 약간 중국말 같지 않나요? 왜냐하면 일어나야, 어? 한 글자인데 이렇게 달라? 왜냐하면 얘는 일어나다. <laughs> 여기서 문제 끝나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해를 어떻게 연결할 방법이 없잖아. 그래서 똑같아요. 포인트가요. have to 할 때 이 to 다음에 동작이 나오는데 동작 앞에 to가 없으면 역시 이상하고요. 우리말에 하다 해 이것처럼 느끼고요. 이때 아까 need to는 필요성이라면 얘는 상황의 불가피성, 이 정도의 어감까지 구분하시면 굉장히 잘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I have to get up early. 나는 get up, 일어나야 해. early, 일찍. 그런데 상황 때문에, 그러니까 어디를 가야 된다거나 출근해야 된다거나 면접이 있다거나 일을 시작해야 된다거나 이때 to가 없으면 아까처럼 일어나다 해. 이것처럼 이상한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쌤, 여기 아까 need to 써도 돼요? 어, 당연히 need to 써도 되죠. 자, need to get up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근데 이때는 일어나야 할 필요가 있어 라는 식으로 have to와 need to는 비슷한 느낌이지만 have to가 좀 더 강해요. 아시겠죠? 그래야만 하는 예, 불가피한 상황이 있다라는 뜻. Should는 가벼운 의무니까 얘도 맞는 문장이고 얘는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그러다 나, 뭐 아침에 늦잠 자도 뭐 할 수 없는 거죠. <laughs> 이런 식의 가벼운 의무. 그래서 구어체에서는 should랑 예, have to는 완전 반대처럼 뜻이 강하고 예, have to는 강하고 should는 약하더라. 내일은 일찍 일어나야만 해. 내일만 붙여보세요. 시간표는 어디다 붙여요?
우리말은 앞에다가 내일 하고 시간 표현을 먼저 얘기해 주지만 영어에선 I have to get up early tomorrow 이렇게 끝에 붙인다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확장. 내일 일곱 시쯤에 집에서 나가려면 일찍 일어나야 해. 여러분, don't panic. 걱정하지 마시고 금방 나왔던 문장 다음에 뭐뭐 하려면 앞에 배웠잖아요. To fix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처럼 나가려면 도전. 집에서 나가다가 뭐겠어요? 당연히 leave. To leave 쓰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I have to get up early. 그렇죠. 뭐 하기 위해서? 네. 바로 to leave the house. 아, 집을 떠나다, 집에서 나가기 위해서. 어느 근처에? 일곱 시 근처에는 나가기 위해서. 그 다음에 아침이라 에이엠 쓴 거고요. Tomorrow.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I have to get up early to leave the house around seven A M tomorrow. 이렇게 말씀하시면 바로 긴 문장이 그냥 해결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 가볼게요. 내가 기다려야만 해? 자, 이거는 의문문이죠. 그러면 어, 아까 should 나왔는데 어, do I, 이거 정답 뭘까요? 자, 포인트가 이거예요. Do I have to 다음에 동작을 쓰면 강한 의무, 앞에서 보았죠. 강한 의무라고. 거기에 대한 질문이에요. 질문. 내가 이거 해야만 하는 거야? 자, 그럼 어감만 잡아볼게요. Do I have to wait? 내가 기다려야만 하는 상황이야? 라는 식으로 이야기할 때 do I have to 쓰시면 딱 맞아요. 그러니까 상황의 불가피성. Do I need to 써도 돼요. 내가 기다려야 할 필요가 있어? 어떤 조건이 맞춰지는 필요죠, 필요. 그래서 그때는 need 쓰시면 돼요. 그런데 should는 do I should 이렇게 쓸 필요가 없어요. 왜? 앞에서 배웠잖아요. Should I? 내가 기다려야만 해? 그럴 때 기다려야 해? Should I wait? 이렇게 쓰는 게 맞아요. 단 뜻은 다른 거죠. Do I have to wait 하면은 기다려야만 해 하고 굉장히 강한 거고, Should I wait 그러면은 예, 이거는 기다려야 되나? 어, 그냥 가도 될까? 뭐 이런 식의 느낌으로 가벼운 의무를 얘기하는 거니까 절대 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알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정답은 이게 do I have to? 해서 이게 정답이 되는 거고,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될 게 뭐예요? 그렇죠. 바로 이거죠. Should는 I should wait처럼 should I 이런 식으로 아, 얘만 바꾸면 되는구나. 그런데 have to나 need to는 아, 일 번 문제에서 제가 설명드린다고 그랬죠. Have I to wait? 이렇게는 안 써요. 그러니까 do I have to? Do I need to? 이렇게 쓴다고 기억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정리 끝! 확장합니다. 시험 결과를 받으려면 기다려야 하나요? 도전!
뭐뭐 하려면 <laughs> 이거 아까 to, to, to fix this problem, to leave the house 다 했잖아요. 그래서 역시 한번 배운 건 응용하셔야 돼요. 자, 시험 결과를 받기 위하여 to get이죠. 그러면 do I have to wait? 내가 기다려야 돼요? To get the test results? 네, get이 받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뭘 하기 위해서? 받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하여. 아, to구나. 끝. The test results니까 시험 결과를 받기 위해서 기다려야만 하나요? 바로 안 나와요? 자, 그럼 그 다음 거. 시험 결과를 받으려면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야 하나요? 이 정도 말씀하시면 진짜 편한 거죠. 맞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how long 이렇게 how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가 들어가면 문장 맨 앞으로 그 문장의 맨 앞으로 나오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죠? 어, how long 그러면 똑같아요. Do I have to wait to get the test results? 이거 앞에 나왔던 거잖아요. 그 앞에 how long만 붙이면 돼요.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do I 내가 have to wait 기다려야만 합니까? To get 얻기 위해서 the test results. How long do I have to wait to get the test results? 이러면 중급에 해당되는 회화도 확장해서 하실 수 있고 오늘 나왔던 포인트만 잘 잡아가시면 되세요. 이거 탄탄한 영어 인생이 필요하시면 무조건 알평문총 강추입니다. 제가 절대로 문법 영어 중요하다고도 안 하고 문법 영어 위주로 설명 일도 안 드려요. 다 이해가 쉽게 되도록 설명드리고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는 문법 용어 이런 게 있으니까 버릴 분은 버리세요 라고 설명드리죠. 자, 그래서 알평문총 꼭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두 달 진도표로 영어 인생 확 바꿔라 라고 하는 거 지금 다들 참여하고 계시죠? 멋지세요. 여러분 이거 Change your life in sixty days. 육십 일 만에 인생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작하실 수 있으세요. 내가 승낙해야 할까? 네, 정답은 뭐였어요? 그렇죠. 이렇게 I랑 should랑 바뀌는 거 요거밖에 없죠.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should I say yes? 내가 yes라고 해야 할까요? 됐고요. 자, have, have I, have to I say 이런 거 다 틀렸죠. 예, 그래서 그거 다 앞에 설명드렸으니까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시간 봬요. 추천도 감사드립니다. Bye.